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수온기에 레인보우 스푼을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. 레인보우를 어떻게 저수온기에 운영하면 송어를 잘 잡을 수 있는지, 그 다음에 레인보우 스푼의 그 특장점, 그리고 지금 요새 송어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 산천어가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산천어에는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요. 우리 레인보우 스푼이. 이제 제가 오늘은 레인보우 스푼 일 점 오 그램, 일 점 칠 그램, 이 그램으로 해보려고요. 이제 저수온기는 좀 실루엣이 스푼의 크기가 좀 작은 게 유리하기 때문에, 그리고 올해 새로 업그레이드 된 칼라를 가지고 해보려고요. 두 가지 칼라로. 아, 이게 몇 번이더라? 아, 십삼 번하고 십이 번하고 십삼 번으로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일단 이 그램의 열의 바닥에 닿네요. 이제 열을 바닥으로 감안하고 이제 릴링을 시작을 해볼게요. 여기서 이제 좀 더 띄우고 싶으면 이제 팔에 릴링을 시작하면 되겠죠. 지금 먼저 바닥 먼저. 오, 왔어요. <laughs> 바로 입질 오네. 어? 어우, 빠졌어. 왔는데 빠졌어요. 열. 이제, 이제 속으로 열을 셌거든요. 이제 바닥에 다, 단 거니까. 레인보우 스푼의 장점 중에 하나가 리액션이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거예요. 일정한 릴링을 하다 멈추면, 어, 바로 그 스푼 자체에서 리액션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리액션에 반응을 하는 날이 있는데, 그럴 때 그 리액션 연출하기가 좋은 점. 이제 두 번째로는 저속 릴링에도 송어를 유혹할 수 있는 액션이 잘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저수온기에는 이 저속 속도를 낮춰서 운영을 하는 게 이 바이트를 받을 확률이 높더라고요.
그 다음에 장점으로는 빨리 감아도 이 스푼 액션이 깨지지 않, 않고 액션이 잘 나오기 때문에 멀리 있는 송어한테도 어필하기 좋아요. 그래서 활성도가 좋을 때는 내 스푼이 지나온 곳에 바이트할 송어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 주위에 있는 송어도 어, 어필을 해서 바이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자연스러운 좀 폭이 넓은 액션이 잘 나와요. 그래서 활성도가 좋을 때는 릴링을 좀 빨리 어, 해서 송어를 잡으시고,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저수온기에는 릴링을 천천히 하시는 게 좀 유리한 경향이 있더라고요. 지금은 열 카운트에 반응을 안 하니까 팔 카운트에 한번 해볼게요. 살짝 띄워서. 왔어요. <laughs> 살짝 띄우니까 반응 오네요. <clears throat> 자, 레인보우 스푼 이 그램에 일단 산천어도 반응을 잘 하네요. 지금 이 그램인데요. 바닥보다는 바닥에서 살짝 떠, 떠서 공략하는 게 입질이 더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점 칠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 그램으로 한 마리 더 잡아보고요. 왔어요. 지금 입질이 저기압이라서 그런 입질이 굉장히 약한데, 아, 산천어 예쁘네. 입도 뾰족하고. 일단 레인보우 이 그램이요. 지금 바닥보다는 살짝 떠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일 점 칠 그램으로 한번 해보려고요. 레인보우 일 점 칠 그램 갑니다. 웜이나 뭐 그런 거지. 스푼이 아니라. <laughs> 오 카운트에 왔네요. 레인보우 스푼 일 점 칠 그램. 레인보우 스푼이 산천어에도 상당히 잘 어필이 되는 것 같아요. 아, 레인보우 일 점 칠 그램. 이번에는 레인보우 일 점 오 그램 십이 번으로 한번 해보려고요. 이번에는 사 카운트. 슬로우로 했을 때 액, 스푼의 그 액션을 좀 더 활발하게 나오게 하려면 그람수를 낮추면 돼요. 예, 저는 지금 이제 일 점 오 그램으로 하니까 좀 더 슬로우로. 이 릴링의 속도를 변화를 해도 액션이 원래 고유한 액션들이 깨지지 않고 잘 나오는 게 그 레인보우 스푼의 한 장점 중에 하나예요. 슬로우로 할 때도 잘 나오고, 그 다음에 고속으로 할 때도 액션이 잘 나오니까 깨지지 않고.
왔어요. 근데 이제 그 스푼에 이 그람수를 낮추니까 지금 입질이 굉장히 짧은데 정확하게 좀 들어오네요. 레인보우 일 점 오 그램. 왔어요. <laughs> 바로 오네. <laughs> 뭐야? 거기도 왔어? 야, 이거 뭐 레인보우 최고야. 어. 저기는 레인보우 이 그램, 저는 일 점 오 그램. 왔어요. <laughs> 일 점 오. 오, 힘 엄청 쓰네 얘는. 송어인가? 힘 엄청 쓰네. 와, 확실히 힘 쓰는 게 달라요, 송어는. <laughs> 송어가 물었네요.
확실히 송어가 힘쓰는 게 달라. 레인보우 일 점 오 그램에 어우, 좋은 송어가 잡혔네요. 제가 오늘 지곡지에 와서 레인보우 일 점 오 그램하고 일 점 칠 그램하고 이 그램 가지고 낚시를 해봤거든요. 지금은 이제 워낙 저수온기라서 좀 실루엣이 스푼의 크기가 작은 게 유리할 것 같아서 일 점 오, 일 점 칠, 이 그램. 그래서 이제 하층을 공략할 때는 이 그램을 사용했고요. 표층을 공략할 때는, 표층이라기보다는 하여튼 좀 중간에서 조금 위쪽을 공략할 때는 일 점 오 그램을 사용을 했는데, 상당히 지금 제가 두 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도 굉장히 많, 많은 마리수를 잡았어요. 그래서 이 레인보우 스푼이 이 저수온기에 상당히 그 반응이 좋고요. 그 다음에 산천어에도 지금 오늘 주로 나온 게 산천어인데 산천어에도 매우 반응이 좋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하셔서 즐거운 송어 낚시 및 산천어 낚시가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